부서밖에 없네.
가지로부터 잡아야 되나?
실바나스 궁밖에 없고.
내가 어쨌든 실바나스 있는 라인을 맡아야 된단 말이야. 어차피 쟤네 그렇게 단단한 애들도 없고 그 스택보다는 아니야. 스택보단 해야 되나? 단단한 애들이 없으니까 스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맞을수록 쟤들이 비명을 지를 거 아니야. 아, 어떡하지? 스택보단? 사거리보단? 아, 머키가 실바 있는데 가면 될라나?
알려드립니다. 전장
음.
아니, 나 레이저 하기, 레이저 하기로 했으니까 이거 파괴의 대가 찍어야지.
초기화가 진행 중입니다. 전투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이 전투가 끝나면 다음은 네 차례다.
아, 난 중심부.
여기서 잠깐 즐기고 이딴 네 놈을 없애면 즐거움은 배가 되겠지.
흔한 레이저 모단. 우리 팀에 먹긴 먹, 먹기밖에 없.
내가 봇 가야지.
나만이 지배하리라.
남은 시간 십 초.
아, 진짜 발라 딜하기 존나 힘드네, 전판.
오,
아마
<laughs>
삼, 삼,
시작하자마자 여기 폴스 간다. 맵 저기
어, 시야.
일.
폴스들은 항상 그래.
국지전을 개시합니다.
난,
발라 믿고 역장을 간다고?
난 그걸 믿고
벌써 아직 없네.
안 왔는데?
뭐지? 이게 가능한가? 아, 씨발. 미안해요.
오지마. 뭐 똥 묻잖아. <laughs> 아니 회사 회
전장이 울부짖는다. 분노를 느껴봐라. 전장이 울부짖는다.
아즈마다 혼자 할 수 있지?
그래도 전문가인데 혼자 해야 되지 않을까요?
할 수 있다고 해. 어, 여기 가지로는 혼자 안 하는데?
오직 나만이 지배하리라.
프리 하겠네.
막을 테니 막아보아라.
큐발란.
폴스 보소.
핵탄두가 곧 도착합니다. 카운트다운을 시작합니다.
도망갈 곳인가?
왜 근데 우리가 항상 경험치 지지?
보고드립니다. 핵탄두가 배치되었습니다. 보고 종료.
그거 참 심플하다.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누가 감히 나와 맞서느냐?
어,
누가 감히 나와 맞서느냐? 내가 계획한 그대로야. 누가 감히 나와 맞서느냐?
어?
나의 군대가 부른다. 하찮은
먹었다.
내가 계획한 그대로야. 마나가 더 필요하다.
핵탄두가 모두 수집되었습니다.
오!
아래 먹혔어.
오! 오케이.
적이 핵을 발사했습니다.
우리가 먼저 밀면 돼.
누가 감히 나와 맞서느냐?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도망갈 곳은 누가 감히 나와 맞서느냐? 널 집어삼켜주마. 도망갈 곳은
실바가 타, 아니, 모키가 내려와 버려서. 먹키 해왔지? 예.
도망갈 곳은 없다.
먹키가 왜 내려왔지?
매수하러 왔어. 매수. 공성이다.
먹키가 집을 간다고?
<laughs> 먹키가 집 간다고?
처음 보는 광경이야.
나의 군대가 부른다. 누가 감히 나와 맞서느냐?
핵탄두 배치를 시작합니다.
미친.
수집할 준비를 하십시오.
또 지랄을 해야 하는데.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나의 군대가 부른다.
어?
핵탄두 배치 완료. 모두들 질서 있게 줄을 서서 수집해 주시기 상황 확인.
우리는 핵탄두 먹긴 먹어?
먹고 있잖아.
어딜 봐서? 미드 비었잖아. 미드 비었는데?
탑걸 먹잖아.
잠시 늦춰졌을 뿐이다.
적이 핵을 발사했습니다.
폴스가 먹네.
미드에 쏘겠네?
핵탄두 수집이 끝났습니다.
보세다 쏠 거야. 보세 안 가도 돼?
나 가야지.
가면. 폴스 미드에 쏘던데? 저러고 있네.
널 집어삼켜주마.
적이 핵을 발사했습니다.
미드 한타각이냐?
음. 발라 살렸다.
요소 파괴 완료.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와,
요새 하나를 잃었습니다.
폴스 집 갔지 방금.
핵탄두 배치 작업이 끝나갑니다. 배치 완료.
미친.
이제 핵탄두를 수집하십시오. 적이 핵을 발사했습니다. 핵탄두 수집 완료.
어디다 날릴까, 이걸. 날릴 데가 없,
미드에 날려 그냥. 아니 미드 낭비인가?
너무 낭비가
확실히 스택 모단이 아니니까 뭔가 좀 애매하긴 하네.
없어, 이제.
막을 테면 막아봐.
아이고. 미드 위험한데. 아, 우리가 한 명이 먹히구나 생각해보니까.
어, 먹히자.
그래서 한타가 좀 불안하구나.
요새 제거 확인 완료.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처치 확인.
야, 먹히 죽었다.
제거해야 하지 않겠는가?
아이고, 죽었다.
주파수 통계 갱신 중. 요새를 무너뜨렸습니다.
핵 가지고 있지. 미드에 써.
어.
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laughs> 큐발란가?
알려드립니다. 핵탄두가 배치되는 중입니다.
큐발라네. 큐큐큐큐네, 완전. 와, 미쳤다, 이거.
Q의 Q를 위한, Q만을 위한.
<laughs>
Of the people, by the people.
Over the Q, by the Q, for the.
핵탄두를 이제 수집할 수 있습니다.
하이, 새끼. 잘 끝내, 이거.
한 발 남았다.
와우, 와우, 와우.
한 발 남았다.
이거 지리겠다.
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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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직.
적을 쓰러뜨렸습니다.
죽음, 죽음.
아군 요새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마지막 한 번.
사령관, 반응 없음. 부하를 준비합니다.
저건 어찌 안 되겠다.
쟤네 핵 세 개인데? 야, 너네 죽어요!
적이 핵을 발사했습니다.
먹키 궁 뭐야? 궁금하다.
무서워.
저 뭐, 막혔다.
아이고, 씨발.
아이, 채찍 좀 더 늘리셔야죠.
수집 작업 완료. 핵탄두가 모두 장전되었습니다.
야, 근데 우리 또 top 밀고 있어.
음.
불행 중 다행이야. 노바가 꾸물꾸물와서 언제 비밀작전 할지 모르겠는데.
나의 군대가 부른다.
또 어때요?
우리 테사다르, 그거다. 사이오닉 테사다르.
적 공격기가 발생했습니다.
지원.
적 영웅을 제거했습니다. 이연킬.
악성 코드 제
적 생체 신호가 어졌습니다.
찰싹?
레이저보단 이지롱.
이연킬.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하라.
어, 맹독! 맹독이다! 아, 저 개 아파, 맹독. 밀자.
일단은 먼저 후퇴하겠습니다.
어.
성지를 파괴했습니다.
동사 다 먹으면 될 것을.
지옥을 보여주지. 서브루틴 실행. 만세.
가자! 점프요.
핵탄두가 배치됩니다. 준비하십시오.
발라가 갑자기 팡 발라가지고.
야, 잠깐만. 야, 먹기, 문어발 휘감기 공격력이 삼만 천이백사십삼 퍼센트 증가.
뭐야, 그게?
이거
레이저보단 이지롱.
핵탄두가 준비되었습니다.
침묵 걸렸지롱.
수집하십시오.
우두머리의 의지는 내가 있지롱?
적 영웅을 제거했습니다.
어, 안 돼!
학살이 끝났습니다.
어.
<laughs> 으, 아쉽다. 궁 쓸걸. 죄송.
학살의 시작.
아, 궁 쓸걸.
왜 안 썼어?
끝날 줄 알았어. 예.
최선을 다하지 않았군.
아, 죄송합니다.
노바였으면 이거 백 퍼센트 이겼는데, 지금.
<laughs> 이제 비밀 작전? 아니, 머키, 머키의 비밀 작전.
어. 어, 야, 먹기 비밀 작전이다.
수집이 완료되었습니다.
과연? 오노. <laughs>
죽었네.
더 잘할 수 있었는데.
탐 막, 막아주세요.
아, 개판됐는데, 이거.
그,
배속을 풀었습니다.
쟤는 핵 쏠라고? 씨, 바로, 바로 박아버리네.
살짝?
적 생체 신호가 꺼졌습니다.
후월 컬러스를 위하여.
근데 얘 살아나나?
몰라. 아니, 안 살아남아.
적을 쓰러뜨렸습니다.
방금 뭐가, 뭔가 이상한 게 있었는데.
그러게.
<laughs> 먹기 대행진 찍었으면 이겼다.
아, 머키가 잘못했네.
저리 가.
핵이다!
미친놈, 미친놈들! <laughs> 저리가 핵이잖아, 저건. 야, 아래 이거 공성 먹자.
잠깐만, 우리 싸우고 있어. 어? 아, 아깝다.
미친. 이거 터졌다고.
성체를 제거했습니다.
가, 가죽 잡았다.
제거 완료. 잘 싸우셨습니다.
어? 문어발, 문어발. 음, 노바핵. 야, 아래!
핵탄두를 배치하는 중입니다. 완료 예정 시간을 계산합니다. 대응 모드로 전환. 다음번엔 더 잘하실 겁니다.
핵.
핵탄두가 배치되었습니다. 수집을 시작하십시오.
두 개까지.
어, 궁. 두 개 뺀 것 같은데. 가라. 갔었기! 가라! <laughs> 아니야, 아우리엘 너 도와줘, 그냥 위에. 가석기 냅두면 돼.
아우리엘 나 이제 도착했는데, 전장에.
가주로는 저 막느라 못 가네. 열.
핵탄두 수집이 끝났습니다. 다음 배치를 준비합니다.
야, 투사, 투사.
빰빰빠바 빠바바바밤 빠바. 수사 밀고 가야지.
어느 세월에 잡냐?
적 성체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악마장군 두 마리.
적이 핵을 발사했습니다.
가라! 응?
질 오지게 약한데?
응? <laughs> 아니, 핵 안 맞았는데? <laughs>
맞았어, 맞았어.
어, 가라! 가라! 오.
어, 디바.
레이저다! <laughs>
<laughs> 이딴 식으로 이게.
만세!
핵시험 배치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게임 이상한데 뭐가?
엠브이피.
개 잘했다. 영웅 캠프를 왜 내가.
어? 나 복수자는 뭐야?
<laughs> 야, 방금.
발라 빼야지.
와, 방금 핵 떨어지는 거 개명장지다, 진짜.
씨, 아, 몇 개 떨어지는 거야? <laughs>
붕붕붕.
와, 솔직히 나 발라가 쏘고 쉴드 까질 줄 알았거든? 와, 쉴드도 안 까지네.